42페이지 4-1번입니다. 자, 이거는 관련 개념이 닮음이다, 닮음. 근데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했던 것처럼 그렇게 엄청 복잡한 닮음은 안 나와. 닮음은 쌤이 어제 그 미적분 반에서도 닮음을 썼거든? 근데 복잡한 거 절대 안 나와. 그냥 얘랑 얘가 닮음이니까 뭐 몇 대 몇은 뭐 몇 대 몇 이 정도만 해주면 돼. 알겠지? 그래서 중학교 2학년 때 생각하고 저 너무 어렵게 받아들이지 마라. 알겠지? 자, 한다. AB의 길이를 구해달래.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X 이렇게 해놓고. 근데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래거든? 그러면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 같은 거잖아. 맞지? 근데 봐봐. 180에서 이거 빼봐. 몇 도 이거? 몇 도야? 144도 아니야? 144도? 근데 그 절반하면 여기가 72인 거 아니야? 72? 여기도 72인 거죠? 그치? 근데 그걸 또 이렇게 눈깔 봐봐. 이 눈깔. 또 절반했지. 그럼 여기가 36이지. 따라왔습니까? 그럼 여기랑 여기도 이등변인 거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기가 지금 3인데 그럼 여기도 3이야. 맞죠? 왜냐면 여기가 36일 거잖아. 그리고 심지어 닮음이고. 그래서 여기가 72. 따라왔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지금 3이야, 여기가. 그럼 여기도 3이지? 그러면 여기도 3이지? 된 거지. 그렇게 하고 나서 내가 지금 여기를 x라고 뒀잖아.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야? x-3인 거잖아. 맞지? 아까 진욱이는 여기를 x로 둬서 여기가 x 플러스 3이 된 거고. 된 거지? 그래서 여기가 x-3. 된 거지? 그래서 닮음 이제 써주면은 뭐가 되겠어? 요 삼각형 대 요 삼각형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된 거지? 그래서 x 대 3은 이렇게 출발해볼까? 된 거지? x 대 3은 해놓고 그 다음에 뭐 하면 되냐? 밑변 밑변 하면 되는 거니까 3 대 x-3 이렇게 하면 됩니까? 된 거야? 이제 풀어주면 되죠. 바깥쪽 길이 곱하고 안쪽 길이 곱하고, 바깥쪽 길이 곱한 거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x, 바깥쪽 길이 곱한 거 9, x제곱 마이너스 3x에 마이너스 9는 0. 따라왔습니까? 된 거지? 자, 이제 2차 방정식을 풀어주세요가 되는 거니까 2차 방정식 어떻게 푼다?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써야지. 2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플러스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해놓고 b제곱 9 마이너스 4ac니까 플러스 36 이렇게 됩니까? 된 거죠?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얘가 45가 되니까 45 밖으로 나가면 뭡니까? 5, 9, 45니까 밖으로 나가면 3 루트 5 이렇게 됩니다. 된 거죠? 근데 이거 중에 뭘 찾아야 돼? 저 길이가 되는 걸 찾아야 되잖아. 맞지? 길이가 되는 거. 3에서 3 루트 5 빼면 이거 음수잖아. 음수가 안 되겠죠. 양수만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3 플러스 3 루트 5를 2로 나눈 게 되겠습니다. 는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까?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어? 괜찮지?